녹화를 시작합니다.
아, 나 정형적인 빨간색 한 번만 하자.
안녕하세요. 2013년 12월 28일 어제는 세븐이 만두 부모미 담력훈련 했고요.
됐어.
오늘은 너구리의 형 카누스와 김블로그가 함께하는 공포 탈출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너구리랑 비슷하죠?
안녕하세요.
어딨노?
네, 목소리가 너구리랑 비슷해서 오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하죠.
아, 왜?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야.
시작한대.
아, 시작임?
좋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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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불빛 보이네요.
자, 두 분은 붙어서 다니셔야 됩니다. 절대 흩어지시면 안 돼요.
좋아, 내가 선두를 쓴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저는 스카이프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난 선두를 쓴다.
그 뭐야.
깜짝아. 아무것도 없잖아. 딱.
아!
뭐야, 왜 죽었어?
상자가 묻혔어.
부활하네. 부활해.
어디야, 여기?
일로와, 뒤.
아.
아, 나오시죠, 가이코님. 아, 진짜. 여기 있는 거 다, 뭐야, 나 때리지 말고. 자꾸 때려. 내가 뭔 죄를 졌다고. 내 생각인데, 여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그래.
좋아, 여긴 나가자. 따라따따따.
뭐, 뭐야.
오, 깜짝아, 이씨. 뭐 있었어.
여기 뭐 있다. 어디 갔니? 어디 갔냐?
뭐. 어디.
어디로 가?
어디로 가요? 여기 왠지 뭐 나올 것 같은데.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님선, 님선. 님선, 님선. 아, 왜? 알았어, 알았어. 들어갈게, 들어갈게. 별거 없습니다. 아니야, 무슨 소리 나요?
괜찮을 거예요. 제가 아니니까.
느낌 아니까. 이게 뭐 있어. 근데 지금 힌트가 없으니까. 삘이 안 좋아.
어디가? <laughs> 어디가?
딴 데 뒤지자.
딴 데? 아, 꼈다!
아, 꼈어. 됐어, 됐어, 됐어. 어!
<laughs>
앞장서, 앞장서, 앞장서.
<laughs>
앞장서?
앞장서, 앞장서.
어디?
없는 것 같은데. 저기 뭐 있어, 저기 뭐 있어. 영어로 뭐 써있어.
읽어.
미안.
Then he head west just to find his family killed. 아, 그 사람이 머리로 뭘 죽였대요. <clears throat> 관심 없어. 여기 또 있네.
읽어.
아, 못 읽겠습니다.
읽어.
사회자님 못 읽겠어요.
읽으세요.
라, is a man,
잘했어요.
아하, 아하. 뭐야, 야.
Come on, come on.
아, 참고로 십자가 부숴야 돼요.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
아, 그런 거 없어요. 원래 다 부숴야 됩니다.
됐어. 안 가죠.
괜찮겠, 아, 야, 문 닫고.
안 가죠. 됐다. 닫고 가자, 닫고.
뭐야.
뭘, 막혀있어.
뭐야.
막혀있어?
막힘. 안 가지.
막혀있는데?
뭐?
막혀있습니다.
아! 아! 씨발!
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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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또 놀랬어! 아, 또 놀랬어!
왜 한 번 더 나와?
씨발, 또 놀랬어!
아니, 한 번 나왔으면 됐지. 아, 잠겨있어. 여긴 잠겨있고, 뒤로 돌아야 될 것 같은.
아, 또 놀랬어! 아, 또 놀랬어!
아, 여기.
아, 씨, 또 놀랬어, 씨.
또 소리 나, 또 소리 나.
뭐, 지나.
또 놀랬어.
친구야, 올클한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안 들어갔는데? 에이, 요즘 누가 이런 장난친다고. 그냥 그러고 총 쏘는 거 아니야?
뭐야.
응? 뭔 소리 났는데?
페인트 소리?
여기가 또 아무것도 없어, 여기는. 삑, 삑.
진행 엄청 빠른데?
여기 왔던 데는 아닌데.
진행 엄청 빠른데?
어, 십자가다. 무슨 일이 일어나겠지? 없는데? 저기요, 문 여시죠? 아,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어, 때리지 말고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으라고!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좋았어.
뭐하노?
뭔데, 여기?
뭐고?
에이, 못생겼네. <clears throat> 못생겼네.
아, 뭐가 나 때린다.
아, 이거 가이코가 때린다, 이거 분명히.
친구야.
안 그렇게.
<laughs> 아, 미안, 미안해.
이 새끼 저거, 씨, 사자. 아, 왜? 아, 날 때릴 필요는 없어.
미안.
여기는 아까 왔던 데고.
아, 여기 아까 오지 않았나?
어, 여기는 처음 시작하는 데고. 아, 뭔 소리니.
야, 카노스 없어. 카노스 없어졌어.
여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네.
여기 안 있던 것 같은데? 여기 또 뭐 있다.
어디 갔니 또?
오!
어디니? 나 혼자 무서워. 어딨어? 여긴가?
달달달달달달.
여기 있다.
좋아, 좋아. 여긴 아무것도 없는 걸로 판정. <clears throat> 저기, 뒤, 뒤, 뒤.
응.
원래 이런 건 혼자 다녀야 재밌지. 뭐지?
뭐 소리가 난 것 같은데?
톡, 톡, 톡.
그냥 일단 푸시하지?
아, 길을 모르겠네. 이놈의 길치고는. 여기 나왔던 데 같은데.
뭐야?
아니, 사라졌어.
어디 갔어?
에이, 사라지네, 재미없게. 길을 모르겠어. 사회자님, 길 어디에요?
<clears throat> 아, 찾으세요. 막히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막혔어요.
미친놈들.
여기는 첫 번째, 여기, 안 가는 데를 문 좀 닫아놓자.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네.
여기.
아까 놀란 부분, 놀란데.
갖고.
여긴 아니야. 여기 문 닫고.
여기 어디야?
여긴가? 여기구나. 여긴가? 여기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맞다. 여기 김블로가 있는 곳 참고로 원래 비번을 입력해야 되는데 비번 이거 인식이 병신이니까 그냥 열어드리겠습니다.
냉.
아, 거기.
오시죠.
어디 갔어? 나 길치야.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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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그럼 여기는 아까, 아, 개 같은. 문 닫고.
오.
아까 맨 처음 곳인데 이제 열렸다.
성고?
여긴 안 열리네, 여전히. 여기로 지나가야 되네, 그럼.
여기.
와, 안 부셔져. 여기 다 말렙이네. 뭐야, 렉.
여기 십자가 있다.
부셔! 잭.
부셨는데? 뭐지, 이거?
와, 이건 뭔 인체 속이요? 인체, 저기요, 문 열어서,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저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아, 문 열어달라고.
<laughs> 아, 야, 나왔나.
여기도 아무것도 없는 거.
뭐야.
완전!
괜춘?
괜찮. 체력 안 남. 여기 아무것도 없는 거 같고, 문 닫고.
다음 어디야?
문 닫게 좀 나오셈. 됐어, 됐어.
저긴가?
여기 가봤나? 네, 안 가지네. 버튼 있다. 뒤에 한 기억.
이거 눌러야 되나?
기억.
분명히 뭐 저기 깨졌겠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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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상된
열린다.
경로였어.
미미짱!
그거 건들면 안 되는 거였던 것 같은데.
네가 미미증을 어떻게 알고 있지?
이상한 소리네. 여기도 문이 있는데. 일로 와봐, 여기를. 그냥 쿨하게 부셔버리고. 버튼. 뭐야, 아까 거기잖.
아까 거기잖아.
아, 여기 올 필요 없네, 그럼. 여기. 응, 여기. 무슨 소리니? 무슨 소리니? 문 열리네.
만렙이다, 여기.
님들 원래
아, 나 때리지 말고. 여기 2층으로 올려!
때리면 미안. 뭐.
이 나이쯤 되면은 모든 게 겁이 없어요.
어?
여기 아까 맨 처음 곳 거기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참고로 이들한테는 제 목소리가 안 들립니다.
새로운 곳인데, 여기. 어! 죄송해요.
살,
여기 아까 맨 처음 거긴데. 여기 별 있어.
어?
여기 별 있어, 별.
숨어있지 마. <laughs>
아. 이런 개나리.
일로와, 일로와. 저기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시작.
아, 이거 십자가 부시는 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십자가 부수고 창문으로 나가야 돼요.
네네네, 죄송합니다.
창문으로요? 여기요? 뭐야, 저거? 문양 생겼는데?
들어가. 들어가!
어?
안 들어가지는데요. 저희가 못 들어가는 건가요? 아니면 안 들어가지는 건가요?
들어가집니다.
들어가자요?
먼저 도전. 여자 비명 소리 들려서 방금.
몰래 들리는 겁니다.
냉. 고도의 힘을 담아서 들어가고 싶습니다.
<laughs>
뭔가,
왜 이렇게 나만 놀라지?
<laughs>
왜 이렇게 나만 놀, 여기 떨어지는 거 맞나요?
네. <laughs> 어?
때려오시죠.
어?
아, 왜 이렇게 나만 놀라냐?
잠시만요.
이러면 나 혼자
잠시만요. 십자가 하나 안 부셨는데요?
하나 안 보였어요?
예.
다 부셔야 돼요?
예, 5개 부셔야 돼요.
아, 그럼 다시 올려주세요. 아, 여기 나가면 되나요?
자, 일단 만나야 될 것 같아, 둘이.
얘네 화장실 거 깼나?
어떻게 들어가?
아, 거기, 아까 있던 문 앞에 가세요. 제가 하나 깨드릴게요.
냉.
얘네 화장실 거 안 깼구나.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어디 문이야?
아까 걸러와서 다시 내려와.
안,
아니, 나 화장실 거 깼을 텐데.
아, 됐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대기, 대기, 대기.
얘네 몇 개 있죠?
자, 심호흡을 하고 과자 하나를 먹습니다.
여기에 하나 있고. 어디 있지?
때리지 마시고요. 이럴 때 왜 카톡이 안 오는 거지? 카톡 좀 보내주세요. 무섭습니다. 잠깐만. 다 열리기 시작했어. 일단,
어! 뭐야? 야, 뭐야? 니네 다 들어갈 수 있어?
몰라. 아니, 들어간 뒤졌어. 아!
아! 아니, 어디 있어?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부활했어.
<laughs>
여기, 여기. 우리 여기 맨 처음으로 오지 않았나? 뭐야. 내부 깨졌나? 아, 이거 그거구나.
아, 이거 안 기다려봐. 아, 저 안 됐구나. 어디지?
하나 부신 데가 어디지?
분명,
이거 그냥 리무버로 지워버릴까?
여기.
<clears throat> 저 카톡 좀 더 보내주세요.
여기 있는 거 깼나?
무섭습니다. 아니, 사진 찍지 말고.
카페요?
방 안에 방이 있다고?
카페? 어디 카페?
없는데?
나 카페 기억이 안 나는데? <clears throat> 2층이요?
<clears throat>
여기 안 깼나?
아,
아닌데, 깼을 텐데.
No. 또 뭔 소리 들렸어.
아! 아!
테러하지 마.
씨발!
뭔 소리야?
내 카톡 알림.
<laughs>
여러분이 아는 그 카톡 알림이 맞아요.
이제, 이코가 다 깨주는 거야?
모름, 그거 깨나 봄. 보지 마. 이게 아구아구가 무서워질래.
와크와크.
어디 있어? 니네 하나 안 깼는데?
하나 안 깼, 어딘지 모른다고.
안 깨져?
그만 보이라고.
우리가 찾아야 돼?
그만 뭐해.
어?
What?
어디 있지? 여긴가?
얘 시끄럽다.
카톡 알림 꺼줌.
죽을래?
아크, 아크. 왜?
뭐?
왜?
뭐, 왜?
왜?
잠깐만.
뭐?
뭐가 죽을래야?
자, 저 기다려봐. 내가 찾아줄게. 야, 니네도 같이 찾아. 빨리, 빨리. 안 부순 십자가를 찾아서. 니네 안 부순 십자가 대체 어디 있는 거야?
니 어딘지 몰라? 야, 어딘지 몰라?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다른 데 가보자.
<clears throat>
하, 진짜, 씨, 내가 거기서 놀래가지고.
뭐가?
어? 뭐가? 아, 니네 안 들어간 거 하나 내 있는 거 깜빡하고 갔다가 존나 놀랬어.
십자가 여기 하나 안 부셨다.
부셨어?
저기?
다 부셨어.
오케이.
여기가 열림이지? 열렸네?
열렸다.
좋아, 남자는 선으로 들어가는 거지. 무슨 소리가 들려? 뭔 소리 들려? 잠깐만, 괴물 쫓아와.
오, 잘 가?
잠깐만, 괴물 쫓아와.
뭐야, B8?
어디로 가야 돼? 야, 아무데나 갖고 보자. 안 쫓아오네? 어? 어? 안 쫓아오네? 일로, 일로, 일로. 안 쫓아, 안 쫓아.
아니야.
레전드 31 큐표 감사, 땡큐 감사.
아까 벽에 뭐 적혀 있었어, 아까.
자, 다시 카톡 알림을 켜야겠어. 자, 그건 필요 없어. 다시 카톡 알림 킬 거야.
<laughs>
<laughs>
힌트 드리겠습니다. 벽에 있는 숫자 외워두세요.
여기에 숫자가 있습니까? 저거 막 계속, 계속 움직인다. 8. 알았어, 알았어.
B8.
그만 보내.
아, 예, 이렇게 하세요.
테러하지 마. 빡치네. 테러하지 말라고.
B,
잠깐만, 핸드폰 끄고 올게.
B,
무서워. 됐어.
뭔가 아까 있는 것 같은.
잠깐만, 나 계속 움직이고 있어.
어디가?
아, 왜 또.
뭔 일 있었니? 아!
<laughs>
아, 무섭다, 떨어지. 야, 여기 일단 8. 가면서 숫자를 찾아야 되는 거야.
깜짝아. B8,
8 하나 찾았고, 다른, 여기 문 있어. 여기 비밀번호 있구나. 숫자 찾아보자. 8 하나 아니야, 설마?
B8, C5.
8 하나 아니네.
뭔 소리야?
저 괴물이 자꾸 쫓아와.
아, 야, 뭔가.
괴물이 날 죽여. 8, 8, 다, 왜 또 괴물이. 진짜 몇 번 죽는 거지? 괴물을 따라가라고? 내려가고 싶어.
여기.
8 말고 다른 숫자 찾아.
B8, C 뭐였지? C5, A0. 085?
ABC잖아. 그럼 0, B가 C,
어!
괴물, 괴물, 괴물. 괴물도 빡치네요.
반응이 시원찮.
괴물이 빡치네요. 0853? 오케이, 감사해요. 자, 이제 비밀번호 문을 찾자.
토끼 싫어하는데.
왜 또.
<laughs>
비명 소리 들렸어. 아, 여기 열로 가면 될 것 같아.
들어가.
나 원래 쭉 가서 왼쪽으로 꺾었어. 그러더니 비밀번호 문이 나왔어. 0853. 아, 왜?
아!
아, 나 진짜. 몇 번 죽니? 몇 됐어요, 지금? 지금 나 21 됐어요, 지금.
나는?
11 됐, 아니, 12 됐어, 12 됐어.
11대?
나랑 똑같다. 아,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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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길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알아도 죽는 게 좀 빡친다. 그래, 그냥 개돌이야, 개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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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돌.
어이!
<laughs>
번호를 알려줘도 왜 우린 못 갔어?
진짜 노답이다, 진짜.
열로 가면 될 것 같아.
여기서 브금 하나 틀어줘야 되네.
나와, 이씨. 어, 반대야.
브금 못 틀어주지.
그거 보고 있나?
반대야, 반대. 아, 괴물은 안 오고 있는데, 0853이란 걸 빨리 좀 누르고 싶다.
태어나게 감사합니다.
여기다, 여기다.
085?
0853.
0, 8, 5, 3.
8, 5, 3. 오른쪽에 있는 거. 열린 거야? 어, 열렸다.
됐다.
기, 가.
맹꽁이 아니 20개 감사합니다.
가, 가, 어쩌라, 가라고.
땡땡.
뭐 나올 필인데, 이거는. 이 정도면 뭐 나올 필인데, 약간. 기, 가.
맹꽁이 아니 5개 감사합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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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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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문. 어, 뭐 나온다.
뭐.
<clears throat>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정말 짧네요.
야, 만두, 야, 그전에
이거 빨리 오실까요?
끝이야?
만두 부문 세븐 때는 겁이 좀 많은데, 이번에는 좀 강심장 팸이네.
끝이야, 이거?
야, 어?
끝이야?
어. 미친. 그건 또 어디서 배워왔냐? 그건 또 어디서 배워왔니?
아, 아이템 목록에 있더라.
네.
자, 여러분, 프로본터 하도록 할게요. 녹화 종료.
프로?